폴란드와 20조 원 규모의 무기 수출 계약을 맺은 지 불과 넉 달 만에 국산 K9 자주포와 K2 전차 수십 대가 폴란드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폴란드 대통령이 한국까지 나가서 한국 무기의 도착을 반겼습니다. 폴란드 해군기지에 커다란 포신이 보이고 폴란드 국기가 붙여진 K9 자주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8월 수출 계약을 체결한 물량 중 자주포 24문과 전차 10대가 폴란드에 도착한 겁니다. 폴란드의 안제이 두다 대통령은 바로 현장에 나와 환영식을 가졌고 특히 무기를 신속하게 받게 돼 국방력이 한층 올라가게 됐다고 국민들에게 연설했습니다. 폴란드 대통령 안제이 두다의 할아버지는 제1차 세계대전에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군으로 참전했고 폴란드 제2공화국이 독립한 직후 벌어진 소비에트 폴란드 전쟁에서 폴란드군으로 참전했고 제2차 세계대전에서도 폴란드군으로 나치 독일군에 맞서 싸웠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대해서 매우 잘 아는 대통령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몸소 한국 무기에 대해서 연설을 하러 나온 것입니다. 안제이 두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서 무기를 빨리 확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계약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무기가 폴란드에 도착했다. 이 무기는 정말 엄청나다. 한국의 K2 전차와 K9 자주포는 세계 최고 클래스의 수준의 무기들이며 이것이 폴란드의 국방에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한다며 한국 무기들을 축혀 올렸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으로 안보 불안이 커진 폴란드가 우리나라와 계약한 물량은 전차 980대와 자주포 648문이 넘습니다. 계약 후 넉 달 만에 첫 물량을 납품한 건데 보통 1년 이상 걸리는 시간을 대폭 줄인 것이어서 K방산의 상시 생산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폴란드가 도입하기로 한 국산 전투기 FA-50도 48대 중 첫 기체가 이르면 내년 7월 인도될 예정입니다. 폴란드를 시작으로 노르웨이 등 K2 전차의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다른 유럽 국가에서들도 이번 넉 달 만에 무기 납품을 평가할 것으로 보여 K방산의 유럽 특수가 기대되는 상황에서 오늘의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